안녕하세요, fiorka의 정정입니다. 저희 맞춤, 개인 맞춤 고객분들의 어떤 에피소드 같은 거를 좀 들려드리면서 맞춤하러 오시기 전에 아, 이런 거 좀 생각하시면 좋다, 이런 팁을 드리려고 해요. 개인 맞춤 상담을 할 때 짧게는 아이템에 따라 다르지만 그냥 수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대부분 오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길어지면 한 시간 정도 잡고 제가 최대 세 시간 반 상담을 해봤거든요. 제가 겪었던, 여러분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수 있을 법한 그런 에피소드를 들려드릴게요. 꽤 많은 문의가 옵니다. 이 문의에 대해서. 직접 원단을 가져가려고 하는데 어, 이렇게도 맞춤이 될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됩니다. 되는데, 자, 네, 아, 아, 되, 됩니다.
이제 가지고 온다 이제.
되는데 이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원단을 직접 갖고 오신다고 해서 그 원단 비용에 대해서 저희가 크게 많이 디스카운트가 되진 않아요. 원단 부분도 포함돼서 저희가 가격 책정이 되지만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유는 이겁니다. 본인의 사이즈에 맞는 원단 소요량을 못 가지고 오시는 경우도 꽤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일반적이라 하면 한 저 정도, <laughs> 백칠십, 한 삼, 사 정도에 한 칠십 킬로그램 뭐 전후, 뭐 맥시멈 팔십 킬로그램까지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한 삼 점 오 야드 정도. 여기서 체크나 특별한 문양이 있으면은 또 체크를 맞추잖아요, 저희가. 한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정도 좀 더 들어갑니다. 좀 디자인이 독특하다, 뭐 라펠이 큰다든가 아니면 뭐 하이 웨이스트에 좀 기장이 긴다든가 그러면 저것도 좀 더 들어가고요. 그래서 원단을 가지고 오실 때는 그냥 아, 내가 평균이다 하면 여유 있게 한 사 야드 정도. 그리고 내가 좀 등치가 크고 체격도 좋고 한 편이다, 아주 크신 분이 와도 오 야드면 한 삼 야드 정도 갖고 오셔서 한 번 맞춰달라 그러면 안 됩니다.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막 진짜 정말 왜소하고 키가 작으신 분이어도 힘듭니다.
근데 일반인이 그런 그런 그걸 사서 올 생각을 할까요?
제가 어떤 경우를 봤냐면, 아, 제가 외국에 출장 나갔다가 외국에 여행 갔다가 어느 나라에서 되게 멋있는 원단을 봐서 이 원단을 사갖고 왔어요. 제가 언젠가 옷을 지어 입겠다라는 생각으로 삼 야드만 샀다. 그러면 자켓만 하셔야죠. 뭐 아니면 뭐 좀 모자란다, 그럼 바지만 하셔야죠. 그렇게 뭔가 나의 어떤 자아실현을 위해서 사온 원단은 기장 짧게 해가지고 반바지하고 자켓만 해서 가능합니다. 원단 갖고 오셨다고 해서 제가 원래 기본 뭐, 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 수트예요. 원단 갖고 오신다고 해서 이게 거의 같, 같아요. 백만 원짜리 수트도 백만 원이에요. 반발의 여지가 있습니다. 원단 가격이 빠지는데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 본인의 원단을 사용한다는 데 의미를 두시라는 거. 웬만한 양복점에서는 아마 거절하실 확률이 높습니다. 바로 지난주에 겪었던 일입니다. 바로 지난주, 멀지도 않아요. 어떤 분이 자기가 갖고 있는 옷이랑 똑같이 맞추고 싶다고 상담 예약을 하셨어요. 셔츠를 맞추고 싶다. 그래서 뭐 예약 시간 잡고 했는데 예약 시간 한 1시간 전인가 두 시간 전쯤에 전화가 왔어요. 사정이 안 돼서 못 갈 것 같은데 그 옷을 퀵으로 보내겠습니다. 보시고 저랑 전화 통화하면서 디테일 이런 거 다 똑같이 해주시고 사이즈도 동일하게 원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원단이죠. 원단을 골라야 되잖아요. 그냥 흰색 면 백에 뭐 육십 수, 백 수 뭐 이런 게 아니라 독특한 문양의 어떤 스트라이프 셔츠를 원하셨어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죠. 가장 좋은 거는 자를 놓고 같이 사진을 찍어주시고요. 그게 안 되면 뭐 신용카드나 그러니까 뭔가 담배깍이라도 놓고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어요. 스트라이프의 간격을 봐야 되거든요. 정말 다행히도 이분이 자를 놓고 찍어주셨고 자의 간격에 맞춰서 이 밀리미터 스트라이프더라고요. 원단을 찾아서 사진 찍어서 같이 공유하고 몇 번의 이 대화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한 후에 최종적으로 고른 원단을 만들었죠. 근데 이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다음 주 출장인데 <laughs> 다음 주 출장인데 출장 때 이 옷을 가져가고 싶습니다. 그럼 출장이 언젠가요? 금요일 출장입니다. 오늘 출장 가시는 날이거든요. 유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laughs> 지금 열 시 비행기를 타신다고 하셨어요. 이미 다행히 셔츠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급행으로 해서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트는 그냥 포기하세요. 일주일에 수트 안 나옵니다. 일주일 안에 수트 나오면 그 수트가 뭐 온전하겠습니까? 뭐 나올 수도 있겠죠. 가봉도 하고 뭐도 하고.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저희 쪽에 일주일짜리 수트는 의뢰를 안 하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마지막 옷이 나왔을 때도 고객님에게 어젯밤에 퀵으로 전달드렸어요. 여기서 서울을 벗어나서 외 지역까지 퀵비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권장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맞춤은 항상 여유 있게, 제작하는 사람들도 여유가 있고 받으시는 분도 여유가 있어야 사진으로 주고받고 얼마든지 상담하고 오실 수 없는 상황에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하지만 권장드리진 않는다는 거. 근데 그 사진이 유명 명품 브랜드의 어떤 화보 사진이나 뭐 연예인이 입는 사진일 경우가 꽤 있어요. 그거를 저는 똑같이 카피해서 이렇게 원합니다는 그걸 참고해서 각자에게 맞게끔 하면 좋은데, 그래서 최근에 저희한테 사진을 갖고 오셔서 되게 좀 옛날 사진인데 멋진 수트를 입고 싶다고 해서 여성분이 곧, 곧 블로그 올라갈 겁니다. 여성분이 이렇게 착 사진 갖고 오셔서 가봉하시고 상담 통, 통해서 되게 멋있게 나왔어요. 잘. 근데 다들 되게 막 박수 쳤거든요. 그거 보고 확고한 의지가 있어야 돼요. 아, 나 이거 꼭 입겠다. 진짜 입고 싶으신 옷이 있으면 사진과 함께 문의 주세요. 가능합니다. 근데 그 여성복이었거든요. 그게 왜 가능한지 아세요? 제가 또 디자이너 출신 아닙니까? tailoring만 처음부터 끝까지 하셨던 분들한테는 그게 되게 생소하고 다소 말도 안 되는 경우에 오실 수도 있어요. 바로, 바로 허리선 위까지 떨어지거든요. 크롭된 거에 막 벨트 꽉 묶고 하이 웨이스트에, fiorka에서는 어느 정도 그런 부분 상담이 가능하니까. 마지막 건데 어, 도움 드릴 수 있는 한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분은 저희 예전에도 오래, 오래전부터도 이렇게 오셨던 고객님인데 도저히 어떤 옷을 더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서 모르겠다고 하셔서 집에 갖고 계신 옷장 있죠. 옷장의 옷을 여덟 벌인가? 일곱 벌을 통째로 차에 싣고 오셔서 여기다 쫙 행거에 걸어놓고 다 보여주셨어요. 다 보여주시고, 자, 실장님, 자, 여기에 <laughs> 어떤, 어떤 수트가 있으면 좋을까요? 라고 저한테 약간 미션처럼 던져주셨거든요. 아, 근데 전 좋았어요. 전부 다 체크와 도트와 다 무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 무늬 없는 solid 패턴을 추천드렸고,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네이비 수트가 없으시더라고요. 네이비 수트를 추천드렸고, 그 네이비 수트와 또 덩달아서 갖고 계신 수트가 되게 오랜 기간 동안 하나씩 하나씩 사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 되게 옛날 수트도 있고 되게 요즘 수트도 있는데 되게 옛날 수트를 착용하고 싶으세요. 근데 스타일이 너무 달라지고 몸 체형이 바뀌어서 못 입어. 그러면 약간의 수선을 할 수 있는 팁을 도와드리고, 여기랑 이 자켓들이랑 같이 입을 수 있는 바지를 추-, 새로 만들었어요. 이 두루두루 잘 어울릴 수 있는 바지를 원단을 추천드리고 그 원단을 맞춰가지고 다 잘 활용하실 수 있게 도와드렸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해보셨거나 고민, 고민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드려보고자. 꼭 새 옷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내 몸에 잘 맞고 나, 내 피부톤에 잘 맞았던 그런 옷을 어, 변한 체형에 맞게 잘 수선해서 입으셔도 좋고, 바지가 없는 옷은 바지만 새로 하셔서 여러분들도 그런 아이템 있지 않을까요? 셔츠든 바지든 자켓이든 뭐 그런 거 있으시면 fiorka 쪽에 문의 주셔서 소중한 아이템 다시 살려드리고 계속 꾸준히 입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fiorka 연락 주시고요. 댓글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